따뜻한 시선으로 사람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는 김소형 작가의 개인전이 6월 20일부터 7월 20일까지 갤러리 반디트라소에서 개최된다. 이번 전시에서는 기존의 회화 작업에서부터 드로잉 및 조각 등을 함께 선보이며 작가만의 작품 세계를 총망라하는 전시가 될 예정이다. 캔버스 위로 한 사람이 구현되는 과정의 시작점인 드로잉 작업부터 짜낸 물감을 조각화 한 타임 레이어 작업과 캔버스 위에 구현된 회화 작업과 최종적으로 평면의 사람을 입체화한 세라믹 및 조각 작업을 한자리에 선보일 예정이다. 김소형 작가는 더불어 살아가며 행복을 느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선보이는 작가로 물감을 도톰하게 짜내 컬러풀하지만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마치 현대인들의 모습과 같은 사람을 표현한다. 멀리서 보면 물감을 두텁게 바른 추상화 같지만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제각기 다른 사람들의 모습으로 추상과 구상이 공존하는 독특한 작업을 선보인다.